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가지 미분법 레벨 2 기본 연습 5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같은 문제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은 이 문제에 충실하냐 안 하냐 그걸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문제에서 묻는 게 뭐냐면 요거죠. F1의 값하고 f'1의 값을 구하는데 요 형태는 지금 요놈 요놈 아무리 변형해도 찾아낼 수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우선은 얘를 미분하면 f'이 나온다는 정보는 알 수 있으니까 이 f'을 요거 f' 묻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한번 미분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요 f1을 어떻게 조작을 할 건지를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자, 1번 한번 볼까요? 우선은 g1의 값은 1을 대입하면 1 더하기 2분의 f1이 됨을 알 수가 있죠. 문제의 조건에서. 그 다음에 gx를 한번 미분을 해봅니다. Gx를 미분해버리면 1 더하기 2의 x의 제곱에 f'x 그대로 1 더하기 2x 빼기 fx 그대로 요놈 미분하면 2x. 그럼 우선은 여기 1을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대입을 하면은 요렇게 되고 요는 x는 1 되고 요렇게 되죠. 그 다음에 어떤 짓을 할 거냐면은 요 식에 f1분의 1을 곱해볼 거예요. 그 좌우변에. 그러면 왼쪽은 f1분의 g'1이 될 거고 요 놈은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지금 요 놈을 나누게 되는 거죠. 그럼 결국 얘는 2만 남고 여기는 f1분의 f'1이 되겠고 맞나요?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F1은 잠시만요. 네네네. 제가 잘못 착각했습니다. 예, F1분의 1을 이제 좌우변에 곱해버리면은 여기 F1 곱해졌는 거는 요렇게 약분되고 요렇게 요렇게 됩니다. 그죠? 네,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는 G'1은 아까 전에 그 계산을 했을 때 G'1은 어떻게 됐나요? G'1은 조건에서 나와 있잖아요. 조건에서 G'1은 G' 그러니까 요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조건에서 G1은 1 더하기 2 G'1이니까 G'1을 얘로 나눠주면 되겠죠. 나눠줬는 1 더하기 2분의 G1을 여기 집어넣는 겁니다. 됐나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어떤 조작을 해볼까요? 보면은 자, F1하고 G1이 얼마였죠? G1이 아까 전에 구해놨던 거, 요 G1 자리 여기 집어넣어 볼게요. 그러면 1 더하기 2의 제곱에 F1이잖아요. 맞나요? 그럼 F1은 이미 약분되고 여기서 약분되고 1 더하기 2가 제곱이 두 개 있으니까 또 약분이 됩니다. 그러면 분자는 좌변은 1이 되고 분모는 우변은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마이너스 1을 좌변으로 넘기면 2 플러스 1이 될 거고 우변에 남은 거는 f1분의 f'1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0이 아니니까 양변을 나눠주면 f1분의 f'1이 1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뭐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주어진 형태로 나눠주는 것, 형태로 맞춰주는 것, 그게 이 문제의 핵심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2번 보겠습니다. 2번을 보면은 이건 좀 쉽죠. Fx가 sin 5x, sin 5승의 x, cosine 5x인데 도함수를 계산하라 그랬죠. 도함수를 이제 계산하는데 곱미분을 쓰면 됩니다. 5 sin 4x, cosine x, cosine 5x, sin 5x 이렇게. 그러면 문제에서는 5 sin 4x로 묶었으니까 묶어내죠. 이렇게. 그럼 얘가 덧셈 정리로 표현이 됩니다. 덧셈 정리로 표현이 됐는데 그럼 얼마가 될까요? 코사인 6x가 되겠죠. 코사인 x 더하기 코사인 5x가 되는 거니까. 맞나요? 그래서 얘는 k는 6이 됨을 알 수가 있죠. 문제에서 지금 상수 k를 구하라 했는데 k 값이 지금 양수 k로 구해줘야만 됩니다. 이 문제가 정확하게 풀려면요. 3번입니다. 3번은 fx가 ex 탄젠트 x인데 지금 도함수하고 어떤 함수와의 관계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얘를 미분해 봅시다. 그러면 ex 탄젠트 x, ex 시컨트 제곱 x. 그래서 ex를 묶어내버리면은 탄젠트 x 시컨트 제곱 x가 되겠죠. 문제에서는 뭘 가르쳐줬습니까? 19f알파를 가르쳐줬죠. 19f알파도 가르쳐줬고 6f 프라임 알파도 가르쳐줬으니까 여기에 19배 해서 알파를 대입하고 여기에 6배 해서 알파를 대입해 봅시다. 그러면 그게 같다라고 했으니까 2알파, 2알파는 사라지고 그러면 19 탄젠트 알파, 6 탄젠트 알파니까 넘어가 버린 13 탄젠트 알파가 6 시컨트 제곱 알파가 돼서 탄젠트 알파가 어떻게 표현되냐면 코사인 분의 사인이죠. 시컨트는 코사인 제곱분의 1이니까 그럼 코사인 한번 약분되고 그러면 여기서 코사인 알파를 좌변으로 곱해주면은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인데 얘를 간단하게 표현해 주기 위해서 두 배를 해버리면 여기는 13분의 12가 되겠죠. 그럼 좌변은 사인 2알파가 13분의 12가 되니까 우리는 코사인 2알파가 13분의 5가 됨을 알 수가 있죠. 피타고라스 수 5, 12, 13. 그러면 결국 코사인 2알파가 이렇게 된다는 뜻은 2 코사인 제곱 알파 빼기 1이 13분의 5가 되는 거니까 2 코사인 제곱 알파가 13분의 18이 됨을 알 수가 있어서 2로 나눠주면 코사인 제곱 알파가 13분의 9가 됩니다. 그러므로 사인 제곱 알파는 13분의 4가 되겠죠.
됐나요? 양수니까. 그러면 시컨트 제곱 알파는 9분의 13이므로 코시컨트 제곱 알파는 4분의 13이 됩니다. 그래서 요 놈을 각각 더했는 값들은 9분의 13, 4분의 13을 더하면 되겠죠. 그래서 36분의 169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4번 보겠습니다. 4번도 간단합니다. Fx가 ln x제곱 더하기 x 형태에 있으니까 도함수는 로그 미분법을 이용해서 x제곱 더하기 x분의 2x 플러스 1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에서 뭘 물었냐면은 n이 1에서 10까지 2n 더하기 1분의 f prime n이니까 f prime n이 요게 n 집어넣은 거잖아요. n 집어넣은 거니까 2n 플러스 1은 이렇게 약분이 되고 남는 n제곱 더하기 n만 이렇게 살아남으니까 부분 분수 형태로 답은 11분의 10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5번 보겠습니다. 5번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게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가에서 지금 우리는 무엇을 확인을 할 수가 있을까요? 이게 4가 모든 실수 x에서 fx, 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성립하고 이게 도함수가 존재한다는 말에서 우리는 가조건을 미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f'x 더하기 f'fx, f'x 더하기 4분의 x는 4분의 1이 되겠죠. 그러면 모든 실수에 대해서 성립하니까 0을 대입해도 성립해야겠죠. 그럼 x에 0을 대입해 봅시다. 그럼 f0은 얼마 됩니까? 나 조건에서 0이라 했으니까 요게 0이 되겠죠. 다음에 4분의 1. 그러면 f'0이 두 개가 있고 그럼 제곱 요게 요렇게 됩니다. 다음에 f'x는 요렇게 되고 4분의 1은 2분의 1 제곱. 그럼 완전 제곱이죠. 그러면 f'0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f'0은 마이너스 2분의 1 된 걸 구했고, 두 번째 f2' 0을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볼까요? 한 번 더 미분하면 되겠죠. 얘를 한 번 더 미분해 봅시다. 한 번 더 미분하면은 요게 이제 미분법 그 미분 계수에서 요 놈을 미분합니다. 그럼 얘를 미분하면은 2 prime이고 얘를 미분하면 곱미분이고 합성함수 미분법이니까 좀 주의를 해야겠죠. 그러면 f2 prime x, fx, fx를 한 번 더 미분하면 f prime x니까 얘 놈이나 제곱이 되고 요거 그대로 두고 얘를 미분하게 되면 2 prime x가 됩니다. 4분의 1은 날아가겠죠. 그다음 x에 얼마를 대입합니까? 0을 대입하면은 요게 f2 prime 0, 아까 f0은 0이라 그랬잖아요. 그 다음 f prime 0은 아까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제곱하면 4분의 1. 그 다음에 f0은 아까 0이라 했으니까 f prime 0이 마이너스 2분의 1 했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f2 prime 0. 그러면은 f2 prime 0에 관한 어떤 식이 나오니까 4분의 5 f prime 0이 0이므로 f prime 0은 f2 prime 0은 0이 됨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문제에서 묻는 f prime 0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f2 prime 0은 0이니까 더하면 마이너스 2분의 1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레벨 2도 레벨 1에서 이렇게 계산을 많이 훈련했더니 좀 쉽죠. 그래서 레벨 3 같은 본격적인 문제들이 사실은 모의고사나 모평이나 수능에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